오늘의 상영작은 동지 손에 꺾인 비운의 혁명가 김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사월 이십사일 김한이 출옥했습니다. 일본 도쿄 도요타마 형무소에서 형기를 모두 마치고 옥문을 나섰습니다. 마흔한 살 장년기에 접어드는 나이였죠. 도쿄 서북쪽 교외에 있는 신설 형무소였던 도요타마 형무소는 주로 사상범을 가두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김한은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 체포된 후 줄곧 갇혀 있었습니다. 재감 기간은 꼬박 사 년 삼 개월이었죠. 철창에서 되돌아온 김한은 동료들에게 깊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사회주의 비밀결사 운동을 개시한 선구자였을 뿐 아니라 엄혹한 경찰의 취조 속에서도 조직의 비밀을 단 하나도 누설하지 않은 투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조선의 비밀결사, 조선공산당의 창립 멤버이자 지도부 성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 기록과 공판 문서에는 그에 관한 단 하나의 정보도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들씌워진 혐의를 폭탄 문제 하나로 귀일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국외 반일단체 의열단과 손잡고 국내에 폭탄을 반입하여 보관하고 있다가 김상옥이나 박열처럼 필요한 혁명객에 나눠주는 역할로 축소한 것입니다. 그 덕분에 내지당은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았으며 이후 조선 내지의 사회주의 운동을 이끄는 중심기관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김한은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가 노모와 어린 두 딸을 데리고 살고 있는 서울 마포 공덕리의 조그만 집이었습니다. 가난한 살림이었죠. 아내가 십 리 떨어진 용산의 대륙고무 공장에 일을 나가서 한 달에 십여 원 받아오는 수입으로 버티는 살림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시던 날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난다. 훗날 노년기에 접어든 둘째 딸 김예정은 열두 살 때 이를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나는 이분이 정말 내 아버지가 맞나 하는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두 팔 벌린 아버지 품 안에 안겼다. 다른 집과 달리 가정을 돌보지 않는 야속한 아버지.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천하사를 도모하는 자랑스러운 아버지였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났지만 김한의 운신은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는 경찰의 엄중한 감시 대상이 됐습니다. 뭔가 의심스러운 사건이 터졌다 하면 의뢰 경찰의 주목을 받았죠. 연례 행사라 해도 조흘만치 시달림을 받았습니다. 예컨대 출감한 그해 가을의 일입니다. 자유의 몸이 된 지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시월 이십일일 용산경찰서 고등계 형사대에게 가택수색을 당했습니다. 딱히 구체적인 혐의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공덕리 경찰 주재소 인근에서 폭탄과 유사한 폭발 현상이 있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형사들은 두 차례 온 집안을 샅샅이 뒤졌고 여러 문서와 도서를 압수해갔습니다. 이듬해 가을에는 좀 더 심각했습니다. 경기도 경찰부 소속 형사대가 출동한 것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시월 십구일 새벽에 그는 긴급 체포됐습니다. 그는 잠을 자던 중이었습니다. 여러 대의 자동차에 나눠 타고서 출동한 경관들이 그를 붙잡아갔습니다. 비밀결사 조직 혐의였죠. 서울, 경기, 황해, 충북 등에서 십수명의 용의자들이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기대감을 표명했습니다. 뭔가 거창한 불온단체를 적발했다고 믿었죠. 검거의 발단은 일본 경찰이 관리하는 밀정배들의 밀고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증거도 없었고 취조 결과 무언가를 음모했다는 사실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검거 개시 사, 오일 만에 하나둘 혐의자들이 풀려났습니다. 당시 언론 보도는 그렇게 떠들던 사건이건만 결국 태산 명동서 일필격으로 끝을 맺었다라고 논평했습니다. 경찰의 주목을 받고 있던 김한이 비밀결사 운동에 복귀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자칫하면 김한 혼자만이 아니라 여러 동료의 안위마저 위태롭게 할 우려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감옥에 있을 동안 조선사회주의 운동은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그가 설립했던 비밀결사는 이미 발전적으로 해체된 상태였죠. 그새 전국적 통일 전위정당인 조선공산당이 창당됐고 그 뒤로도 사회주의 운동의 내부 상황은 변화의 변화를 거듭했습니다. 초창기의 이론과 정책, 운동 방식으로는 더 이상 조선 사회주의 운동을 이끌기는 어려웠죠. 그럼에도 김한은 운동에 기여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출감하자마자 비밀결사 운동 복귀를 조심스레 모색했죠. 그리하여 출감 이듬해인 천구백이십팔 년 팔월 마침내 고려공산 청년회 위상을 갖는 비밀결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이 단체는 중립당 계열의 과거 동료들을 재결속한 것이었습니다. 수감 생활을 마치고 되돌아온 옛 동료들과 새로이 운동에 참여한 신진 인사들이 합류했습니다. 이 단체는 다른 계열의 사회주의자들에게 화요파 공산그룹의 부활로 간주됐죠. 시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놀랍죠. 조직 이 개월 만에 경기도경이 이끄는 일제 검거에 휘말렸으나 아무런 타격도 받지 않았으니 말입니다. 이 단체의 가담자들이 일본 경찰과 맞대응에 얼마나 숙련됐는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듬해인 천구백이십구 년 이 비밀결사는 경찰의 억압이 아니라 구성원들 자신의 판단에 의해 스스로 해산했습니다. 그리고 코민테른이 직접 지도하는 새로운 사회주의 비밀결사에 합류했죠. 국제공산당의 지시와 노선을 실지에서 수행하는 사회주의자들과 결합했던 것입니다. 국제선이라고 알려진 사람들이었죠.
각파 공산그룹이 운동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보았던 이들은 기존 파벌 관계를 단절하고 국제당의 직접 지도 아래 조선공산당을 재건한다는 노선을 천명했습니다. 국제선의 국내 사업 지도부는 김단야, 김정하, 조두원 삼 인이었습니다. 모스크바의 국제당 집행위원회가 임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비밀리에 비합법적으로 활동하는 환경 속에서 곧잘 채택되던 트로이카 조직 형태를 염두에 둔 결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이십구 년 팔월에서 구월 국내에 잠입했습니다. 이들에 더하여 동방노력자공산대학을 졸업한 모스크바 유학생들도 잇따라 입국했습니다. 권오직을 비롯한 공산대학 졸업생 아홉 명이 국제선의 일원으로서 비밀운동에 참여하기 위해 입국했습니다. 국제선 그룹은 유능했습니다. 본격적으로 활동한 지 이 개월 만에 당과 공청 조직의 근간을 세웠습니다. 그해 십일월에 다섯 명으로 구성된 공산당 조직준비위원회를 발족시켰고 시월에는 삼 인 지도부로 이루어진 공청 트로이카를 결성했습니다. 하부 조직도 바로바로 구축됐죠. 서울을 비롯해 평양, 원산, 부산, 목포, 함흥, 마산, 청진, 웅기, 신의주 등 도시 지역에 지방 당기관을 설치했습니다. 김한은 이들의 리더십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은 코민테른의 지원과 협력 속에서 활동하는 만큼 자금과 정보가 풍부했고 비전이 뚜렷했죠. 비록 열 살 정도 어린 후배들이지만 성심껏 협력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신뢰할 만한 은신처를 제공한 것입니다. 서울에 미리 입국한 국제선 간부들에게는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숙소를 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김한은 자기 가족이 살고 있는 마포에서 숙소를 알아봤습니다. 적당한 곳이 나왔습니다. 도화동 팔십오 번지 늙은 부부 둘이 사는 집이었습니다. 남편은 정신이 온전하지 않아서 세상 일을 잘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안주인이 안팎살림을 모두 감당하고 있었죠. 그곳에 국제선의 가장 중요한 지도자 김단야가 입주했습니다. 그는 병을 고치기 위해 서울에 온 안주인의 시골 조카로 위장했습니다. 늘 한약을 다리며 약냄새를 풍겼기에 이웃 사람들은 모두 그런 줄로만 알았죠. 김한은 직접 국제선 그룹에 가담했습니다. 그는 모플 사업을 전담했죠. 모플이란 혁명가 후원회를 뜻하는 러시아 외래어로 옥중에 수감된 혁명가와 그 가족을 돌보는 구호사업을 뜻했습니다. 당과 공청의 비밀 조직 사업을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은 세대가 주로 맡고 있는 현실에 비춰보면 적절한 역할 분담이었죠. 김한은 옥중 생활을 오래 했기에 그 방면의 실정을 꿰뚫고 있는 데다 변호사들과 안면도 넓어 적임자였습니다. 그는 국제선 그룹에서 상당한 금액을 받아 그 돈을 수감자 차입비, 출옥자 치료비, 피검자 가족 구호비 등으로 썼습니다.
약 육 개월간 그가 집행한 돈은 구백칠십 엔이었습니다. 초등학교 초임 교원의 월급이 오십 엔이고 신문사 논설부 기자의 월급이 구십 엔 하던 때였죠. 오늘날 화폐 구매력으로 환산하면 대략 삼천만 원쯤 되는 돈입니다. 이듬해 이월경 경찰이 냄새를 맡았습니다. 급속히 조직을 확대해가던 국제선 그룹의 존재를 인지하게 된 것입니다. 체포가 시작됐죠. 김한에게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조직의 비밀이 탄로났고 관련자들이 연달아 체포됐습니다. 온갖 노력을 다해 몸을 숨기고 있지만 언제까지 계속 은신할 수 있을지 낙관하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서울 바닥에서는 오래 버티기 힘들 것 같았죠. 고등경찰의 삼엄한 경계망과 곳곳에 깔린 밀정들의 눈초리를 피할 수 있다고 장담하기 어려웠습니다. 자신이 제공했던 도화동 은신처가 수사의 초점이 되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최상급 간부라고 지목한 김단야가 그곳을 근거지로 활동했다는 사실이 이미 저들에게 탐지됐죠. 게다가 공산당과 공청 지도부에 소속된 김단야 탈출 이후 가장 중요한 직무를 수행하고 있던 권오직이 바로 그 집에서 체포됐습니다. 공청 삼 인 지도부의 한 사람인 김응기도 떡장수로 분장하고 그 집을 방문했다가 잠복 중이던 경찰에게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도화동 은신처를 둘러싸고 중요 인물들이 거푸 검거된 만큼 경찰은 그 집을 아지트로 알선한 김한을 기필코 잡아들여야 할 인물로 꼽았죠. 김한은 국외로 탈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삼월 십육일 김단야의 아내이자 동방노력자 공산대학을 졸업한 여성 사회주의자 고명자가 경찰에게 체포됐습니다. 김한은 이 사실을 인지한 즉시 길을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목적지는 소련이었죠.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한 것은 천구백삼십 년 사월 초순경이었습니다. 핍박을 피해 망명한 혁명가가 을에 그랬던 것처럼 따뜻한 대우를 받은 듯합니다. 그는 태평양 노동조합 비서부에서 근무하게 되었고 천구백삼십 년부터 천구백삼십일 년까지 조선의 적색 노동조합 운동을 후원하고 독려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망명한 지 이 년이 지난 천구백삼십이 년 김한은 블라디보스토크를 떠나 모스크바로 향했습니다. 망명지 체류가 장기화할 것을 예상하고 좀 더 장기적이고 유의미한 계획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간부 재교육 기관에 입학한다든가 국제공산당 본부와 직접 연결 가능성을 모색하는 등의 계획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기대와는 정반대로 흘렀습니다. 모스크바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벅찬 미래가 아니라 참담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는 일본 제국주의의 밀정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받게 됩니다. 국제선 검거 사건이 그처럼 대규모로 터진 이유가 김한에게 있지 않으냐는 혐의였죠.
급기야 그는 내무인민위원부 경찰에게 체포됐습니다. 이 기관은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스탈린 대숙청을 앞장서서 수행하던 비밀경찰이었습니다. 김한이 일본 밀정 혐의를 받은 데에는 조선인 사회주의자들 내부에 존재하던 적대감이 어느 정도 작용했습니다. 좀 더 나중에 작성된 기록이지만 언론계 출신의 저명한 사회주의자 이성태가 김한을 통렬히 비난하는 의견서를 썼습니다. 그것은 국제당 집행위원회 앞으로 제출됐죠. 의견서에 따르면 김한은 오래전부터 밀정으로 알려져 왔다고 합니다. 이성태가 비단 김한만 겨냥했던 것은 아닙니다. 김단야, 박헌영, 김찬, 조봉암, 고명자 등도 일본의 밀정이라고 고발했습니다. 자신이 속했던 공산당 분파와 다른 계열에 속했던 사람들을 모두 밀정이라고 지목한 것입니다. 객관적 증거는 없었습니다. 스탈린 대숙청이 기승을 부리던 시절 말살되기를 바라는 사람을 밀정이라고 고발하는 일은 일종의 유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성태가 무슨 이유로 한때 이념적 동지였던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증오의 화신이 됐는지는 아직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김한은 밀정 혐의를 끝내 벗지 못했습니다. 시기를 특정할 수는 없지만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 중 어느 때에 그는 내무인민위원부 관료들의 손에 사형당했습니다. 한편 국제선그룹의 천구백삼십 년 이월부터 사월까지 검거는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무엇이 단서가 되어서 대규모 검거가 자행되었던 것일까요? 경찰 보고서를 통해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검거 사건을 마무리하던 천구백삼십 년 오월 시점에 조선총독부 경무국장이 작성한 긴 분량의 사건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수사의 단서는 천구백삼십 년 이월 이십이일 이른 새벽에 서울 시내 여러 곳에 배포된 격문이었습니다. 광주 학생운동이 계기가 되어 전국으로 학생운동이 확산되고 있던 때였죠. 격문은 학생들의 권리를 촉구하는 내용이었지만 지질과 인쇄 상태가 통례적인 것과는 달랐습니다. 대다수 격문은 등사판으로 제작한 값싸고 볼품없는 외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격문은 활자로 인쇄된 고급스러운 것이었죠. 경기도 경찰부는 이 사안을 중히 여겼습니다. 서울 시내 각 경찰서 고등계 주임들을 소집해 연석회의를 열었고 대규모 불온단체가 잠재했음이 틀림없다는 판단 아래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결국 국제선 검거 사건의 발단은 누군가의 밀고가 아니라 반일 격문 사건의 수사망이 확대되는 과정에서 예기치 않게 경찰에게 포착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역사극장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